일만 오천 시간의 봉사. 나는 인천 송도에 살고 있는 육십 대 여성입니다. 남편과 결혼 후 인천으로 와서 터를 잡고 살게 되었습니다. 아들 하나를 낳고 평범한 주부로 살던 저는 삼십 대 후반에 자궁에 혹이 생겨 큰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십오 일간 중환자실에 있으면서 크게 다치신 분들과 죽음을 맞이한 분들을 바로 옆에서 보면서 건강을 되찾으면 남을 위해 제이의 삶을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다행히 수술 결과가 좋아 얼마 지나지 않아 퇴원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몸이 아프니 마음의 병도 생기더군요. 계속 우울해지고 삶의 의욕이 생기지 않았어요. 그리고 엄마가 더 이상 아이를 갖지 못한다는 걸 모르는 아들은 아이 있는 집만 보면 동생을 낳아달라고 조르곤 했습니다. 시장에 가서 이천 원을 주고 아기를 사오자고 졸랐어요. 동생을 바라는 아들에게 엄마로서 너무 미안했고 힘들었어요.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어 용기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무리하지 말라는 의사 선생님과 남편의 걱정을 뒤로하고 제이의 인생을 살기 위해 에어로빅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걱정과 달리 건강이 좋아져서 일 년 후 봉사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다섯 시간씩 지역 기관에서 에어로빅 강사와 어르신들 식사 봉사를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체력이 약해서 힘들었는데 봉사활동을 하면서 체력도 좋아지고 활력이 생겨 건강도 좋아졌습니다. 가족들에겐 미안했지만 주말에도 빠지지 않고 자원봉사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자원봉사 활동이 벌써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요즘은 저녁에 자율방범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일은 길을 잃은 치매 할머니와 길을 잃은 아이의 가족을 찾아준 일입니다.
그런데 작년에 자원봉사를 하고 이동 중에 넘어져 골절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자원봉사 활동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 넘게 한 봉사활동 시간은 무려 일만 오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자원봉사로 인해 국무총리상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매일 걱정만 하던 남편도 그 이후에는 저를 믿어주고 적극 지원해주니 너무 고맙고 뿌듯합니다. 앞으로도 건강이 허락하는 한 살기 좋은 나의 동네인 송도에서 계속 자원봉사를 하며 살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는 연수구에 사는 조정숙 씨의 이야기입니다.